오늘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 사회를 맡은 대학원 교학처장 정한석 교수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사람들의 인권 옹호와 법률 및 보건인재 양성에 크게 이바지하신 김국현, 브라이언 킴 총장님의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 사회를 맡게 되어 개인적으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바쁜 일상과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하여 이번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은 특별히 한국과 미국을 화상으로 연결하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칸소 보건교육대학교 김국현 총장님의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칸소 보건교육대학교 김국현 총장님의 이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김국현 총장님의 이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서대학교의 자랑스러운 명예보건학 박사를 받으시는 김국현 아칸소 보건교육대학교 총장님에 대한 소개의 말씀을 간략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국현 총장님께서는 1961년 출생하시어 1982년 툴레인 대학교를 졸업하셨고 1985년 미국 보스턴 법과대학을 졸업하셨습니다. 김국현 총장님께서는 메릴랜드주 몽고메리 카운티 법원의 판사를 봉직하시는 등 미국에서 법률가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시며 후학 양성을 위한 교육활동과 다양한 사회활동을 통해 미국 사회는 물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위한 활동을 하셨습니다. 김국현 총장님의 교육자로서의 주요 경력은 2008년부터 2016년까지 미국 메릴랜드 주립대학교 법학대학 겸임교수로 재직하셨으며 2009년부터 2011년까지 미국 조지 메이슨 버지니아 주립대학교 법학대학 겸임교수로 재직하시는 등 학자로서 후학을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주요 사회 경력으로는 2004년부터 2006년까지 미국 아시아 태평양 변호사협회 토마스 탱 국제모의 재판대회 공동회장을 역임하셨고 2012년부터 2016년까지 미국 워싱턴 DC 정부의 의료위원회 고문 변호사로 활동하셨습니다. 아울러 김국현 총장님께서는 음악을 통한 청소년의 교양 함양을 위하여 2017년부터 현재까지 시카고 법조인 교향악단의 바이올리니스트로서 2019년부터 아칸소 포트 스미스 교향악단의 바이올리니스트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상으로 김국현 총장님에 대한 이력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재규 대학원장님께서 명예보건학 박사학위 수여 추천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학원장 이재규 교수입니다. 한서대학교 대학원위원회는 아칸소 보건교육대학교 김국현 총장께 명예보건학 박사 학위를 드리는 추천사를 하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김국현 총장께서는 1961년 5월 서울 종로구 관철동에서 출생하였으며 1968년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부친으로부터 정직함과 성실을 다하여 헌신적으로 사회에 공헌한다면 주위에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가르침을 받으면서 한편으로는 스스로의 경험을 통하여 배우기도 하였습니다. 1982년 미국 뉴올리언스 툴레인 대학교 정치학과를 졸업하였고 1985년 미국 보스턴 법과대학을 졸업, 법학 박사를 취득하였습니다. 김국현 총장께서는 건강, 인권 등의 회복을 이유로 인간다운 삶에 대한 권리를 획득하고자 미국에 거주하는 아시아인, 특히 한인들을 위하여 야간에 성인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이민법, 시민권 획득 절차 등 특히 한인 청소년을 위한 선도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미국에서 생활하는 한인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묵묵히 수행하였습니다. 1991년부터 현재까지 헐리우드 교향악단, 몽고메리 교향악단, 베네스다 트리니티 악단, 시카고 법조인 교향악단, 시카고시 교향악단, 아칸소주 포트 스미스 교향악단에서 바이올리니스트로 단원으로서 사회봉사활동을 하여 청소년들에게 정서적인 안정감을 부여하였고 1995년부터 2011년까지는 미국 메릴랜드 소재 볼티모어 대학교의 법대 교수, 미국 메릴랜드 주립대학교 법대 교수, 미국 버지니아주 조지 메이슨 주립대학교 법대 교수로 재직하면서 미국의 법률가를 양성하였고 메릴랜드주의 몽고메리 카운티 법원 판사로서 봉직하고 법률가로서 활동하면서 인권 옹호에도 앞장서서 봉사하였습니다. 2021년 현재는 아칸소 보건교육대학교 총장으로 재직하면서 전골의사와 보건요원 양성교육자로 활동, 한인들의 건강 및 권익신장 그리고 준법 정신 등을 함양하고 한인들을 위한 후학 양성에도 지대한 공헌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공로에 의거 한서대학교 대학원위원회는 소정의 심의를 거쳐 김국현 총장께서 명예보건학 박사 학위를 받으시기에 합당하다고 판단되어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이어서 함기선 총장님께서 김국현 총장님께 명예보건학 박사학위를 수여하시겠습니다. 박사학위 수여는 미국 LA 현지에서 한서대 동문이며 김국현 총장님의 부친이신 김진영 박사님께서 함기선 총장님을 대신하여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로스앤젤레스 GLINTV 대표 정진철입니다. 대한민국 한서대학교 2021년도 명예 보건학 박사 학위 인터넷 수여식의 박사학위 후드와 박사학위 증서 수여, 그리고 학위 수수자인 아칸소 보건교육대학교 브라이언 김 총장의 감사의 답사 순서를 이어받아 진행하겠습니다. 박사학위 후드와 박사학위 증서 수여는 한서대학교 함기선 총장님의 위임으로 브라이언 김 총장의 부친인 김진영 박사가 진행하겠습니다. 김진영 박사는 지난 2006년도에 한서대학교에서 명예 행정학 박사 학위를 수수한 분으로 로스앤젤레스에서는 미국 땅에 처음으로 지난 1972년부터 시작하여 LA의 코리아타운을 세우신 분이고 1974년에는 LA Korean 축제 그리고 LA Korean Parade를 창시한 분이며 로스앤젤레스 지방정부의 고위직을 지녀서 그의 공덕을 기리기 위하여 LA시 정부가 LA 코리아타운 입구 교차로 광장을 김진영 박사 광장이라고 명명하여 교차로 네모등의 신호등 위에 김 박사의 이름 표지판을 영구히 부착하여 그의 공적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학위 후드와 학위 증서 수여를 시작합니다.
이어서 우리 대학 함기선 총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미국에서 브라이언 김 총장님의 박사학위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자리를 같이 해주신 부친이신 김진영 박사님과 또 가족 여러분, 그리고 친지 여러분, 또한 이곳 한국에서 자리를 같이 해주신 한서 가족 여러분, 먼저 반가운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한서대학교 총장으로 학사 운영을 해오는 과정에서 아주 특별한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우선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행에 따른 돌발적 환경으로 인하여 한서대학교로서는 처음으로 한국과 미국 간의 원격 화상 방식을 통한 박사학위 수여식을 진행하게 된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한서대학교에서 수년 전에 아버님이신 김진영 회장님께서 박사학위를 수여한 데 이어 오늘 아드님이신 브라이언 김 미국 알칸소 보건대학교 총장님께 박사학위를 수여함으로써 두 분께서 한서대학교의 박사가족 동문이 되신다는 점입니다. 저는 1999년에 미국의 한 대학교에서 명예박사를 받은 바 있었는데 2년 후에 제 여식도 동대학교에서 교육학 박사학위를 받아 많은 지인들로부터 축하를 받은 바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우리 한서대학교에서도 박사가족 동문이 탄생하는 날이 오기를 희망하여 왔는데 오늘이 바로 그 뜻을 이루는 기쁜 날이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브라이언 김 박사의 훌륭하신 자격에 관한 것입니다. 브라이언 김 박사님은 대한민국이 어려웠던 1960년대 중반 어린 나이에 부모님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 가서 언어와 문화 등 온갖 어려움을 극복하고 열심히 노력하여 마침내 어렵다는 미국의 법조인이 되었습니다. 판사와 검사로 활동하면서 상대적으로 차별받는 소수민족과 약자들의 권익을 위하여 헌신하셔 미국 사회에서 선망의 대상이 되었으며 또 법과대학에서는 훌륭한 교수로서 존경을 받은 분입니다. 한편으로는 음악적 재능을 살려 미국의 저명한 교향악단의 바이올린 연주자로서 활동하여 애호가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은 연주가이기도 하십니다. 우리 한서대학교는 이러한 훌륭한 분을 동문으로 삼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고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끝으로 브라이언 김 박사님의 아버님이신 김진영 박사님과의 20년이 넘는 친분과 형제와 같은 우의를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진영 박사님께서는 일생 동안 수집하신 귀한 자료들을 한서대학교 박물관에 기증하여 주셔서 김진영 기념관을 개관하고 학생들에게는 물론 일반 관람자들에게도 의미 있는 교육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한서대학교는 두 분 박사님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며 오래오래 간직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동문 박사가 가족이 탄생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함기선 총장님의 김국현 총장님에 대한 사랑과 진심이 느껴지는 따뜻한 환영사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국현 총장님의 명예박사 학위 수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미국 LA 시의회 존 리 의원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Hello, I'm LA City Councilmember John Lee. First of all, big congratulations to Brian Kim on receiving an honorary doctorate degree in public health from Hanseo University in Korea. I heard your story from your father, Jin Kim, who it's an understatement to say how proud he is of you. So just congratulations on you receiving this valuable degree, and also thank you to Hanseo University for 30 years of your efforts to nurture our future global leaders. Congratulations once again.
그러면 이제 오늘 명예박사 학위를 받으신 영광의 김국현 박사님의 답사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미국 아칸소 보건교육대학교 브라이언 김 총장의 감사의 답사 순으로 이어집니다.
President Ham, members of the Board of Trustees, members of the administration, faculty, and students. Never in my imagination did I think that such an honor would be bestowed upon me. Conferral of an honorary degree is among the highest honors an institution can award, and I am humbled and immensely grateful for this honor. Without knowing it, my educational and career pathway coincided with the founding spirit of Hanseo University: creativity, confidence, and contribution. I was born in post-war Korea in 1961. My family moved to Japan in 1965 and later to the United States in 1968. Since then, for more than half a century, my path to the present has been integrated with these three ideals of creativity, confidence, and contribution. America in 1968 was a turbulent place. America was still involved in the Vietnam War. Both Martin Luther King and Robert Kennedy had been assassinated, and there was general unrest in the country. In the midst of this environment, my father, Jin Hyung Kim, determined to create a community for Koreans coming to the United States so that these new arrivals might have an easier time to adjust to a new country and new culture. His mere idea became a reality in 1974. Today, Los Angeles Koreatown is the largest of its kind in the United States, and the LA metropolitan area has the largest diaspora of Koreans outside of Korea.
My father's tireless efforts in developing Koreatown embody and prove that creativity, confidence, and contribution can realize a mere ideal into reality. I have lived my life guided by my father's example. Seeing his efforts, I know that dreams can become reality. Wherever we are, whatever our goals, education is the key to our successes. As students at Seoul National University and Ewha University, my father and my mother knew the importance of education and its impact on how my life would change because of it. Thus, following college, I went to law school, and for nearly 30 years thereafter, I did all the things a lawyer would consider important in a legal career, capping it with a judicial career. To become a judge in the United States, particularly in Maryland, there was never an Asian American judge in the history of that state. I recalled my father's perseverance in realizing his dream to pursue my own goal of becoming a judge. By the time I was 50, I had done all that a lawyer might do in his career. All during this time, I had taught in law school as a law professor, training a generation of lawyers. Having completed my term as a judge, I returned to the practice of law, but intertwined with higher education, particularly in medical education. It was at this time and in the 10 years following that I became expert in medical education and accreditation. My education in law allowed me to learn the foundations of medical education and regulation, including accreditation of osteopathic medical schools in the United States. Thus, I became widely considered a national expert in osteopathic medical school accreditation and invited to be president of a health education institution of higher education. This is just a snapshot of how I got to where I am today, implicitly embracing the ideals of creativity, confidence, and contribution, along with the example and support of my parents in their efforts to build a Koreatown like no other. Without these things, I could not have achieved my own successes. And with each of my successes, I have always remembered our empty-handed beginnings in Haeondong, Seoul, in post-war Korea. Of course, as with any success, there have been occasional challenges. I have made it a point to learn from them and to use those challenges to my advantage. I did not know it then, but I have pursued a path that is reflected in Hanseo University's educational goals. These are not just ideals, but they are real and realistic.
Nelson Mandela once said, "Education is the most powerful weapon which you can use to change the world." I have used my education to play a small role in making a difference. Hanseo University does this on a daily basis to change the lives of thousands of students for the future of Korea and on the global stage. Thank you again for this tremendous honor, which with much gratitude, pride, and humility, I accept this award. Thank you.
이것으로 로스앤젤레스에서 순서를 모두 마치고 한서대학교로 다시 넘깁니다.
다시 한번 명예박사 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박사 축하곡 가사 축시 낭독과 합창이 있겠습니다. 축시 낭독에는 서산타임즈 김가연 부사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축하의 노래 함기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영광을 축하합니다. 당신은 태양의 후손으로 태어나 언제나 희망에 찬 삶이셨지요. 행하신 업적은 지혜로우셨고 따뜻한 인품은 고귀하셨죠. 당신의 공덕은 푸른 동산에 쌓여 만인의 행복한 기념비가 되셨네. 오, 자랑스러운 박사님, 그 업적 길이 길이 빛나리. 에헤야 대헤야 우리 모두 행복일세. 에헤야 대헤야 우리 모두 기쁨일세. 오, 자랑스러운 박사님, 그 업적 길이 길이 빛나리.
다음은 한서대학교 평생성악 교수 앙상블의 박사 축하곡 합창이 있겠습니다.
이 동산에 기쁨 초려 우주 천기 모여 있는 상서로운 자미원을 이 동산에 내리셨네.
정성 다해 보살펴서 인류에게 도움 주는 평화롭고 보배로운 희망 동산 갖고 가세. 기쁨이요 기쁨이요 우리들의 기쁨이요. 봄날 되면 나무 눈에 푸른 잎이 돋아나고
영광이요 영광이요 우리 모두 영광일세.
자미원의 귀한 꽃이 또 한 송이 피었네요. 자미원의 아침 햇빛 당신 업적 밝혀주니 보는 사람 듣는 이들 모두 기뻐 축하하네.
크신 업적 크신 생각 후학들의 사표되어 천년만년 길이 길이 인류에게 빛이 되리.
기쁨이요 기쁨이요 우리들의 기쁨이요. 봄날 되면 나무 푸른 잎이 돋아나고
영광이요 영광이요 우리 모두 영광일세.
자미원의 귀한 꽃이
또 한 송이 피었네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영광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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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영광을 축하합니다.
당신은 태양의 후손으로 태어나 언제나 희망에 찬 삶이었지요. 행하신 업적은 지혜로우셨고 따뜻한 인품은 고귀하셨지요.
당신의 공덕은 푸른 동산에 쌓여 만민이 행복한 기념비가 되셨네. 오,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운 박사님, 그 업적 영원히 길이 길이 빛나리라. 에야 대야 우리 모두 행복일세. 에야 대야 우리 모두 기쁨일세. 에야 대야 우리 모두 행복일세. 에야 대야 우리 모두 기쁨일세. 에야 대야 우리 모두 행복일세. 에야 대야 우리 모두 기쁨일세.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모든 분과 LA 현지에서 박사학위 수여 동영상을 제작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것으로 김국현 박사님의 학위 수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